그거 최종장까지 이야기의 내용을 포함하고 있다고 주의하래요. 다음에 뭐 도착합니다 이러는데? 오랜만이네. 화담 때 뭐 과학과 기술의 배움 밀레니엄 사이언스 스쿨. 어? 뭐야? 세이야였어. 여기까지 신세 많이 졌어. 감사의 말을 하게 해줘. 여기 세이야는 반말에 좀 늙은이 말투인데 제가 그거를 구현을 못하니까 그냥 반말로 할게요. 해를 끼치는 건 본의가 아니지만 다 같이 온 거구나. 어쩔 수 없다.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나기사는 내 외출을 허락하지 않을 테니까. 그때 너가 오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? 다행히 당신의 도움으로 나는 내디딜 수 있게 됐어. 이건 내 자신에게 바하는 시련인 게야. 유리조노 세이야는 자신의 발로 서는 것이다. 라고 증명하기 위해서 말이지. <laughs> 유리 너도. <laughs> 아, 미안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잘못 읽었네요.